중요한 일을 앞두고 우황청심원 제대로 효과 보는 법 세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복용을 합니다. 면접처럼 짧은 시간에 끝나는 경우에는 최소 한 시간 전에 미리 복용을 하고요. 수능처럼 긴 시간이 소요되는 경우에는 삼십 분 전에 복용을 합니다. 두 번째, 알약보다는 물약으로 복용을 합니다. 물약은 알약으로 먹을 때 발의 끼임이라든가 복용의 어떤 불편함을 좀 덜 수가 있고요. 짧은 시간에 효과를 내야 되는 경우에는 물약이 더 효과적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단 현탁액이기 때문에 꼭 흔들어 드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미리 복용을 해봅니다. 우황청심원은 꽉 막힌 걸 풀어주는 기능을 해주는 약인데요. 잘 맞는 체질이 있습니다. 긴장을 했을 때 눈앞이 캄캄해지거나 하얘진다고 하는 경우에 잘 맞고요. 평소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거나 뒷목이 잘 뻐근해지고 혈압이 약간 높고 체구가 큰 경우에 문제가 없는데요. 반대로 혈압이 좀 낮다거나 또는 진이 빠져가지고 예민해지고 불안해하는 경우에는 잘 맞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중요한 일을 앞두고 최소 삼 일에서 일주일 전에는 미리 복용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.